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암 예튜브 예배의 하모수.
이엘리입니다.
네, 엘림 선생님 벌써 두 번째 예튜브 예배예요. 그래도 아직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 예튜브 예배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네, 예튜브 예배는 예능처럼 유튜브 예배라는 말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코로나로 모이기 힘들어진 이 시기에 우리 청암 초등부 어린이들이 함께 소통하며 예배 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예배입니다.
아, 그럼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영상을 보며 소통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전에 드리던 예배랑은 다르지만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함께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저도 저번 주일에 친구들과 소통하면서 예배 드리는데 너무나 재밌고 새롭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는 게스트로 오신 모아나, 요리하나, 그 하나 선생님의 김밥도 너무 맛있었고 그 만드는 것도 너무나 재밌었어요.
맞아요. 저도 이렇게 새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로 기쁜 것 같아요.
교회의 모든 예배가 정상화될 때까지는 청암 초등부는 예튜브 예배로 주일 오후 2시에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2시에 방송이 되기 때문에 1시 50분까지는 미리 모여서 기도로 준비하는 것이 좋겠죠?
네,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 영상은 최초 공개로 처음 준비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뒤로 가기나 배속 재생은 안 돼요. 또 우리가 실시간으로 채팅도 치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답니다.
와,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우리 예배에 방해되지 않는 한에서 즐겁게 채팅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특별히 유튜버님을 한 명 소개시켜 드릴게요.
유튜버님이요?
네, 저희 초등부에 유튜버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럼 소개시켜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뱀빵님!
뱀빵님!
아이쿠!
안녕하세요. 뱀빵TV의 뱀빵입니다.
우리 초등부 학생 아닌가요?
맞아요. 초등부 어린이는 뱀빵TV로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답니다.
아, 진짜예요? 그러면 뱀빵님, 오늘 자기소개와 유튜브 채널 홍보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초등부에서 5학년이고요. 뱀빵TV입니다. 저같이 뱀빵TV와 나뱀빵TV로 두 가지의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뱀빵TV는 유튜브에 치면 나옵니다. 근데 나뱀빵TV는 치면 안 나오니까 자, 유튜브를 올리면은 그 제목을 거기다 치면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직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뱀빵TV와 나뱀빵TV를 나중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뱀빵님 팬으로 구독자 중에 한 명인데요. 여러분도 구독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아,
네, 그러면 오늘 기도는 뱀빡님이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눈감아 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집에만 있어 했는데 그래도 하나님 기도할 시간이 많아져서 좋아요. 또 가족들과도 함께 소중함을 느낍니다. 코로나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수고하시는 의료진 방역자들 힘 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세요. 우리 영상 예배 받으시고 초등부 친구들과도 함께 해주세요. 빨리 이 시기가 지나가고 우리 함께 모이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벤빵님, 마지막으로 영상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겠어요?
네. 여러분 모두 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너무 보고 싶어요. 빨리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뿅!
네, 엘림 선생님, 그러면은 광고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의 광고입니다. 첫 번째로 지난주부터 저희는 매주 주일 오후 2시에 예튜브 예배 방송이 유튜브에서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후에는 실시간 예배도 준비할 예정이에요. 오늘 뱀빵님이 온 것처럼 여러분들이 기도나 게스트로서 이 예배에 함께 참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오늘 뱀빵님이 오셔서 기도하신 것처럼 기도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하고 싶은 친구들은 영상통화나 선생님들이 직접 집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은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광고입니다. 5월 3일 오늘이죠. 바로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어린이 주일에는 찾아가는 드라이브 스루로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의 집을 방문할 겁니다. 그래서 5월, 6월 예수님이 좋아요 공과와 어린이날 선물을 준비해서 찾아가게 됩니다. 선생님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네, 엘림 선생님 광고 안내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튜브 예배의 메인 코너들인데요. 메인 코너는 게스트 코너와 말씀 코너로 이루어집니다. 게스트 코너는 매주 새로운 손님을 초대하여 신앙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네, 오늘 게스트는 제 옆에 계신 호소 선생님이 해주시는데요. 호소 선생님, 오늘은 어떤 걸 하시나요?
네, 오늘은 친구들에게 쉽고 예쁘게 그림 그리는 걸 알려줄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쉽게 그림을 배워볼 거예요. 먼저 종이 내면을 테이프로 예쁘게 고정시켜주세요.
그럼 준비물, 물감, 물통과 붓, 마지막 팔레트. 분홍색, 주황색, 파란색, 초록색. 자, 이제 분홍색과 주황색을 섞어서 예쁜 꽃잎 분홍색을 만들 거예요. 그 다음 이렇게 붓으로 콕콕콕 500번 찍어주세요. 저는 이때 시작도 하기 전에 손목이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은 충분히 손목을 풀고 시작하세요. 위에 부분은 진하게, 아래는 물 묻혀서 연하게 하는 게 포인트. 그럼 콕콕콕콕콕콕. 그 다음 분홍색을 진하게 만든 다음 붓에 묻혀 이렇게 종이 흰 부분에 휴지를 올려놓은 다음 붓을 멀리서 대고 물감이 떨어지도록 이번엔 톡톡톡톡. 아이고, 밑에 너무 많이 튀겼다. 닦아줄게요. 이제 붓을 충분히 물에 씻어준 다음 파란색과 초록색을 조금 섞어 바탕을 칠할 색을 만들어주세요. 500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손목을 풀어주고 시작하세요.
지금부터일 거예요. 제 손목이 말을 안 듣기 시작했을 때가. 자, 이제 작은 붓을 준비하고 주황색과 파란색 조금을 섞어 나무 갈색을 만들어주세요. 만든 색으로 나무 기둥과 가지를 그려주세요. 아, 맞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 모든 만물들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엄청 좋아하셨어요. 근데 하나만 말씀으로 창조 안 하신 게 있는데 무엇인지 아세요? 정답! 맞아요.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말씀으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흙으로 직접 빚으시고 호흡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것이 바로 사람이고 저와 여러분들이랍니다. 저도 이렇게 1000번 찍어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이 그림이 저에게 정말 예쁘고 소중해 보이는 거 있죠? <laughs> 저에게 이 그림도 정말 예쁘고 소중한데 하나님은 직접 만든 우리를 얼마나 소중해 하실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들이랍니다. 자, 이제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나무 기둥들을 잘 그려주세요. 다시 붓을 충분히 물에 씻어준 다음 휘날리는 꽃잎들을 찍어줄 거예요.
물을 조금 묻혀서 색을 퍼뜨려 주세요. 다시 분홍색을 묻혀서 톡톡톡톡 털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조심스럽게 테이프를 뜯어주면 그럼 완성! 어때요? 참 쉽죠? 하나님의 걸작품 요시아. 요시아는 8살 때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나라에는 요시아의 아버지와 할아버지를 포함하여 나쁜 일을 많이 한 왕들이 있었죠. 이 왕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무시했어요. 그러나 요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하여 다윗 왕의 모범을 따랐죠. 요시야가 왕이 된 후 그는 서기관 중 하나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보냈어요.
소이라.
요시아 이전에 많은 왕들은 하나님의 집을 잘 돌보지 않았죠. 그래서 성전은 수리가 필요했어요.
그들이 성전에 있는 동안 힐기야 대제사장이 율법책을 발견했어요.
여기 보세요. 주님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찾았어요.
그래서 서기관은 율법책을 요시아 왕에게 가져가서 읽었어요. 요시아는 이 책의 내용을 들었을 때 크게 화가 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고 요시아는 하나님께서 그의 계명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화를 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요시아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성전에 모았어요. 그리고 요시아는 백성들에게 율법책 전체를 읽었죠. 모든 백성은 하나님께 모든 마음과 영혼을 다해 명하신 모든 것에 순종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요시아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백성이 되도록 도와주었어요. 또 요시아는 이스라엘 전역에서 나쁜 일을 하고 있던 모든 사람들을 쫓아냈어요. 그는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어요. 모세의 모든 법에 순종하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께로 향한 요시아와 같은 왕은 없었으며 그 후로 그와 같은 왕은 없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작품이네요. 밥 로스 선생님이 기증해 주셔서 우리 초등부실에 멋지게 장식해 둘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몰라줘도 만든 사람과 그리고 그것을 받은 사람은 그것의 귀한 가치를 너무나도 잘 알겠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여러분의 집이나 또는 방을 돌아보세요. 혹시 어렸을 때 그렸던 그림, 그리고 만들었던 장난감, 또 어렸을 때 받았던 상장, 그리고 또 어렸을 때 여러분의 모습이 담겨있는 앨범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몰라줘도 나와 우리 가족들은 그 가치를 알고 있는 우리 가족만의 보물이에요. 삐뚤빼뚤, 엉망진창, 그래도 바로 여러분의 작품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작품인 여러분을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실까요? God bless you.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요시아 왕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깨달을 교훈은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히 행함이에요. 오늘 말씀은 열왕기 하 22장과 23장의 말씀을 압축하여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어요. 요시아 왕 당시에는 이스라엘을 둘러싼 강대국이 많았어요. 특별히 북쪽으로는 앗수르, 그리고 남쪽에는 애굽이 있었죠. 이스라엘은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지는 격이었어요.
그래서 요시야의 선대 왕들은 이쪽에 붙었다 저쪽에 붙었다 하면서 눈치를 보았어요. 또 그 나라들의 우상들도 섬겼던 것이죠. 그러나 요시야는 달랐어요. 오늘 말씀처럼 정직히 행하고 다윗 왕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죠. 이스라엘은 어떤 선택이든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게 중요했던 것이죠. 성경은 요시야를 이르기를 정직하게 행한 자, 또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한 자라고 해요. 또 이렇게 말씀해요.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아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등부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많은 것을 흉내내고 또 따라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잊으면은 안 돼요. 어떤 작가가 자신의 작품이 망가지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또 어떤 작품이 찢어지거나 또는 버려지거나 하는 것을 좋아할까요? 그런 작가, 그런 작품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긍휼히 어여삐 여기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묵상과 기도의 시간입니다. 하나님, 나를 만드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던 모습, 또 하나님의 작품으로 살지 않았던 모습들을 돌이키고 회개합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동영상을 끄거나 멈추지 말고 짧은 시간 반주를 들으며 같이 묵상합시다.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특별히 흙으로 빚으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빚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어여삐 여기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시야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들을 돌이켜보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작품으로 살지 못하였던 모습들, 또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앞으로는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살아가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결단을 지킬 수 있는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작품임을 잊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두 번째 예튜브 예배가 마쳤습니다. 와.
네, 우리 친구들 후기를 간단히 댓글로 남겨주는 거 잊지 말아요. 오늘 5월 3일 친구들 집으로 찾아가서 특별한 선물을 전달할 겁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오후 2시
오후 1시 50분에 미리 접속해서 기도로 준비하고
예튜브 예배로 다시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
뿅!
뿅.